이번 강화데이에서는 110 이상 재료들로는 강대 준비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보통 강화데이 공지를 하면 버닝 공지가 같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이번 공지에서는 버닝 공지가 같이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강화데이에서는 지난 강화데이와 같이 110 이하 재료들 시세가 엄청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대로 이번 6월 29일 23TOTS 패키지가 새로 풀리는데요. 7월 1일 멤버십 상품이 풀리고 멤버십 보상이 같이 풀리게 되면서 시세가 엄청 떨어질 예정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한 달 전 강화데이인 6월 1일 강화데이 공지만 나오고 버닝 공지는 나오지 않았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오버롤 110 이상의 선수 시세는 매우 내려가고 오버롤 109 이하의 선수 시세는 매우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